오늘의 첫 번째 메뉴다. 분사 시작합니다. 잘 봐. 분사는 일단은 뭐냐면 이렇게 외워두세요. 동사에서 온, 잘 적어. 동사에서 온 형용사. 저 어렸을 때 별에서 온 그대 이런 거 했는데 비슷한 거야. 동사에서 온 형용사. 출신이 동사야. 잘 봐. 원래는 나 동사야. 동사 할래 하다가 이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거나 또는 ed를 붙여가지고 나 이제 더 이상 동사 안 할래. 형용사 할래. 이렇게 된 겁니다. 우리 이제 동사 출신의 다른 품사들을 준동사라고 하거든요. 그 준동사 3대장 중에 하나입니다. 동명사, 부정사, 분사. 그 중에 우린 분사를 배웁니다. 물론 후치 수식할 때 좀 배웠어요. 참고로. 그러면 형태를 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 세 가지에 주의해라. 형태와 해석, 그리고 문법, 이 세 가지 잘 보라고 했죠. 제가 어떻게 설명하는지 잘 보세요. 봐. 형태는 일단 분사는 형용사야. 알았지? 자, 분사 이퀄 형용사야. 분사 이퀄 형용사야. 그러니까 명사와 항상 같이 다녀요. 명사를 꾸며주니까. 그러면 이 앞에 존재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분사가. 원래 형용사 앞에서 꾸며주죠. 뭐, 뭐뭐 하는 명사 이렇게. 과거분사, 현재분사가 이렇게 명사의 앞뒤에 있습니다. 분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여기서 꾸며주는 걸 이렇게 수식을 하고, 그리고 후치 수식법은 이미 다 배웠어요. 해석은 ing 하는, 하고 있는 이었고, 과거 분사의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빨리 생각해내. 어떻게 할 거야? pp 되는, 지는, 받는, 당하는 이거였죠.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런 명사다. 이게 해석법입니다. 됐나요? 자, ing, pp가 앞에 꾸미든 뒤에 꾸미든 해석법은 동일하게 뭐뭐 하는 명사, 하고 있는 명사, 된짐 받는, 당하는 명사 이렇게 갑니다. 해석입니다. 그럼 문법 포인트는 무엇이냐? 일단 그 전에 예문을 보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 남자가 있습니다. 이 남자를 앞에서 run이라는 동사가 나 동사 안 할래 하면서 ing를 붙여요. 자, 그럼 해석을 ing 해석법 하는, 하고 있는이지. 달리다에서 달리는으로 바뀌는 거야. 달리는 남자가 되겠네. 그럼 똑같이 우는 남자는 어떻게 할 거예요? crying man 하면 되겠지. 이렇게 ing를 명사가 앞에서 꾸며줬습니다. 이번엔 뒤로 가볼까요? 제가 뒤에서 꾸미는 거 한번 가르쳐 준 적이 있어요. 후치 수식할 때. 봐봐. 똑같이 running이 뒤에 있는데 왜 뒤에 있니? 그것은 뒤에 식구를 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를 끊어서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이렇게 꾸며줘야죠. 공원을 달리는 남자. 여기서 주의사항. 절대로 절대로 남자가 공원을 달린다. 이렇게 동사 처리하면 안 됩니다. 자, 얘는 문장이 아니야. 얘는 그냥 남자 끝이야. 어떤 남자냐? 공원을 달리는 남자. 이게 끝인 거야. 알겠어? 이렇게 그냥 쓰는 겁니다. 됐나요? 그러면 넘어가서 과거분사 수식으로 가봅니다. 봐. 이번엔 여기 아이들이 있어요. 아이들.
근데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써볼게. Loved. 하나만 있을 땐 앞에서 꾸며주기도 하죠. Loved children 하면은 사랑받는 아이들이야. 사랑하다에서 pp에서 되는, 지는, 받는, 당하는, 어울리는 걸 고른 거지. 사랑받는 아이들이야. 뒤에 뭐 이렇게 썼어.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를 수식구로 봐서 사랑받는 아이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누구에 의해서? 그들의 부모에 의해서 사랑받는 아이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네. 뭐가 중요하게? 이거 사랑했다랑 동사가 같지? 사랑했다란 동사, 사랑하다의 과거형도 loved고 사랑받는 이라는 분사도 loved야. 어떻게 구별할 거야? 봐. 얘를 만약에 아이들이 사랑했다라고 하려면 뒤에 뭘 사랑했는지 누굴 사랑했는지 목적어를 써야 돼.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 동사 아니야. 그리고 잘 봐. 이런 경우에는 이 뒤에 동사가 하나 더 나올 겁니다. 예를 들어서 부모에 의해서 사랑받는 아이들은 사랑한다 이런 식으로. 안 깨졌나? 오케이. 누굴 사랑해? 뭐 자기 자신들을 사랑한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동사가 여기 한 번 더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동사가 아닌 거지. 이 children에 어울리는 동사로 love를 갖다 적은 겁니다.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자, 지금 우리가 뭐 봤냐면 형태 그리고 해석을 봤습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여러분? injure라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요거? 일단 동사의 뜻을 알아야 우리가 분사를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어휘력이 낮은 친구들은 분사 알기 굉장히 어려울 거야. injure라는 말은 부상을 입히다라는 뜻인데 injuring 하면 부상을 입히는이 되겠고 injured 하면 부상을 당한이 되겠지. 이거를 이 해석법에 의거해서 갖고 온 거야, 지금. 부상 당한, 부상 받은 이렇게. 그럼 injured라는 말을 쓰고 여기 남자를 쓰면은 이제 해석 어떻게 할 거야? 부상 당한 남자가 되겠지. 내 거꾸로 봐. 전투에서 부상당한 남자라고 하려면 전투에서 부상당한이라고 부상당한이 전투에서를 들고 다니지. 그럼 앞에 못 있어. Man 먼저 쓰고 injured in the battle 이런 식으로 뒤에서 꾸며줄 거야. 됐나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분사의 형태와 해석법을 봤습니다. 그럼 문법은 어떻게 합니까? 지우고 갑니다. 자, 이 두 가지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이 문제를 풀려면 일단 해석을 먼저 접근을 해야겠지. 해석으로. Ing는 하는이니까 얘는 만들다 해서 하는을 갖고 와서 만드는이 되겠네. 자, 그럼 만드는 차네. 일본에서 만드는 차. 오케이. 괜찮은 것 같아. 그 다음에 make가 만들다 해서 요 해석을 갖고 오면 만들어지는이 좋겠지. 그러면 일본에서 만들어지는 차. 오케이, 이것도 괜찮네. 어떻게 풀을래? 다시 일본에서 만드는 차, 일본에서 만들어지는 차. 잘 봐. 일본에서 만드는 차라고 할 때는 우리가 한국인이라서 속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일본에서 괄호치고 일본 사람들이 괄호 닫고 만드는 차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우리 한국 사람 머리에서. 근데 잘 생각하세요, 여러분. 이 문제를 풀 때는 항상 문제야. 드디어 어법, 문법 어떻게 푸냐. 이 명사가 이 동작을 하면은 ing고 이 동작을 당하면 과거 분사야.
여기 있는 차가 만드는 동작을 하면 making, 만드는 동작을 당하면 made야. 당연히 일본에서 만들어지는 자동차가 맞겠지. 차가 만들긴 뭘 만들어? 여기 정답은 made네. 두 번째, 여기 보세요. 이번엔 똑같이 차인데 만드는 차고 만들어지는 차네. 괜찮지? 근데 여기 봐봐. air pollution, 공기오염이란 말이 써 있어요. 여긴 일본에서란 말이 써 있고 여긴 공기오염이란 말이 써 있지. 봐. 공기오염을 만들어지는 차, 말 이상하지. 공기오염을 만드는 차, 말 괜찮지? 오케이, 이거야. 자, 차가 무조건 만들어지는 건 아니에요. 차도 뭔가를 만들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공기오염, 이렇게. 그래서 봐. 만들려면 뒤에 뭐 만드는지 써야 되는데 여기는 뭐 만드는지 안 썼다. 만들어지는 게 맞다. 오케이? 자, 만들려면 뭐 만드는지 써야 되는데 여긴 뭐 만드는지 썼다. 만들어지는 차라고 하려면 air pollution이 나오면 안 된다. 이렇게 문제를 푼 겁니다. 됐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자, 이거 자동차가 일본에서 만들어진다. 이렇게 문장으로 번역하면 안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야. 자동차가 공기오염을 만든다. 이렇게 비비면 안 돼. 이건 정확히 공기오염을 만드는 차가 되는 겁니다. 후치수식에서 다 배웠습니다. 사실은. 됐어요? 이게 지금 문법입니다. 앞에 있을 때도 동일해요. 뒤에 있는 걸로만 예시를 들었는데 앞에 있을 때도 동일합니다. 자, 이러면 우리 감정분사로 바로 넘어갑니다. 제가 감정분사 쉽게 가르치기 자격증이 있어요, 여러분. 예를 들어봐. 봐. 예를 들어볼게. 예를 들어봐가 아니라 야, boring 이런 말이 있고 이런 말이 있어요. 그 다음에 하나 더 해볼게. surprising, 그 다음에 surprised 이런 말이 있어요. 잘 봐. 너 뭔진 몰라도 여기 담겨있는 감정은 알 거야. 여기 담겨있는 감정이 뭐야? 지루함이야. 여기 담겨있는 감정은 뭐야? 놀라움이야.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을 잘 들어. 그리고 필기도 해. 봐. 감정분사 땡, 땡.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수식받는 명사 입장에서 너도 똑같이 적어. 지금 빨리 적어, 빨리 적어, 빨리 적어. 감정을, 자, 여기서 갈립니다. 여기서 감정을 전달할 수도 있고 감정을 느낄 수도 있거든. 감정을 전달하면 그러면 ing. 감정을 느끼면 과거분사야. 끝! 이거보다 더 쉬울 수 없어. 끝이야. 봐. 해볼게. 여기다가 이 뒤에다가, 자, 여기다 movie 이거를 썼어. 그 다음에 이 말 중에서 하나를 꾸며야 돼, 이제. 자, boring movie냐 bored movie냐 이렇게 물어봐. 여기 뭐라고 했어? 수식받는 명사 입장에서. 자, 수식받는 명사 여기서 movie가 되겠지. 자, movie의 입장에서 지루함이라는 감정을 전달하냐 느끼냐 이걸 보면 되지.
여기서 엄청난 일이 발생해. Movie, 영화는 사람이 아니라서 감정을 못 느껴. 애초에 과거 분사인 bored는 절대로 나올 수 없는 거. 왜? 지루함을 느끼는 영화가 어딨어? 영화가 어떻게 지루함을 느껴? 사람이 지루함을 느끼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 정답은 boring movie입니다. 됐어요? Bored가 명사를 꾸미려면 이 명사는 반드시 지성이 있는 생명체여야 돼. 그래야 지루함을 느끼지. 일로 와보세요. 똑같이. Surprising movie냐, surprised movie냐 어떻게 풀어? 영화가 다시 놀라움의 감정을 느낄 수가 없지. 영화가 어떻게 느껴? 영화를 보는 사람이 느끼겠지. 그러니까 놀라움을 주는 영화입니다. 부드럽게 놀라운 영화가 되겠네. 자, 영화랑 어울리려면 둘 다 boring과 surprising이 정답이 되겠네. 그런데 말입니다. 하나를 더 추가해 볼게. 봐봐. 여기 amazing이라는 말을 썼어요. Amazing 그리고 Spider-Man 이렇게 썼어. Amazing Spider-Man. 스파이더맨 영화 제목이죠, 여러분. 왜 Amazing Spider-Man이야? Amazing 놀라움의 감정이 들어있거든요. 봐. 놀라움의 감정을 ing니까 꾸며주는 이 스파이더맨의 입장에서 이 스파이더맨이 놀라움의 감정을 주는 거야. 그러니까 놀라운 스파이더맨이지. 됐어? 근데 여기서 문제. Amazed Spider-Man은 왜 안 돼? 돼. 문법상 돼. 근데 스파이더맨의 내용상 이상할 뿐이야. 왜냐면 놀라움을 수식받는 명사인 스파이더맨 입장에서 놀라움을 느껴버리잖아? 그러면 이제 놀란 스파이더맨이야. 놀란 스파이더맨이 뭔지 보여줄까? 잘 봐. 지가 거미줄을 칙 쏴요. 칙. 어, 깜짝이야. 칙. 어, 깜짝이야. 이게 놀란 스파이더맨이야. 이거 말 돼, 안 돼? 지가 자꾸 놀래. 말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Amazing Spider-Man이 맞는 거야. 됐나요? 그럼 이번엔 이렇게 해볼게요. 봐. 여기 학생들이 있습니다. 학생들. Students. 잘 봐. Boring student 돼, 안 돼? 학생들 입장에서 감정을 전달하는 거, 지루함을 주는 학생들. 그러니까 학생들이 되게 재미가 없어. 대답을 안 하셔, 막. 그럼 지루함을 주는 학생들이죠. 지루한 학생들. 근데 잘 봐. Bored students 하면 무슨 말이야? 다시 이 학생 입장에서 지루함을 느끼는 게 되겠네. 지루함을 느끼는 학생들. 선생님이 너무 재미없게 강의를 하는 거야. 책 펴라. 감정을 느낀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다자. 지루함을 느끼는 학생들이 되겠지. 근데 일로 와봐. 놀라움을 주는 학생들이야. 이렇게 하면 학생들 입장에서 놀라움의 감정을 전달해야 돼. 막 과목, 전과목 다 100점씩 맞는 학생들이야. 놀라움을 주는 학생들이지. 근데 놀라움을 느끼는 학생들이네. 이렇게 하면 자, 이건 놀라운 학생들이고 이건 놀란 학생들이 되겠네. 내가 방구를 뿡 낀 거야. 그래서 애들이 놀라움을 느낀 거야. 됐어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감정 분사를 한번 정리해봤어. 명사를 직접 꾸밀 때. 근데 명사를 직접 꾸밀 때도 있고 이것도 있잖아. 여기 글씨 보이나? 어, 지우고 할게.
봐. 여기다가 여기 쓰면 보이지? 좋아. 여기 그 영화는 was, 자, 요렇게 문장을 썼어요. 자, 그 영화는 boring이다, bored다 이렇게. 그럼 여기 수식받는 명사가 뭐야? 잘 생각해. 분사는 태어난 것 자체가 명사를 꾸미기 위해 태어났어. 여기 이 분사든 이 분사든 지금 이 문장에서 어딘가를 꾸며야 돼. 그럼 해석해보면 그 영화는 지루니까 영화 입장에서 보는 거지. 무슨 말이야? 바로 꾸며주지 못해도 이 뒤에 명사가 바로 있는 게 아니라 비동사를 한번 타고 와도 자, 이 movie 입장인 건 동일해. 그럼 자, 그 영화 입장에서 다시 한번 영화는 감정을 못 느껴요. boring, bored 쓰면 틀려. 정답은 boring이 되겠네. 됐어? 됐나요? 그럼 똑같아. The movie was surprising. 이것만 답이 되는 거야. The movie was surprised 이러려면 영화가 감정을 느껴야 돼? 틀렸어. 됐어요? 그럼 우리 이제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거야. 자, exciting과 excited도 구분할 수 있는 거야. 자, 얘가 수식하는 명사를 찾아가지고 이 명사가 흥분의 감정을 전달하면 exciting이고 이 명사가 흥분을 느끼면 excited가 되는 거야. 그리고 느낄 수 있는 건 오직 인간이야. 흥분을 느낄 수 있는 건 오직 사람이야. 그 사람이 주체가 됐을 때만 excited란 말을 쓰겠지. 여기 만약에 야구 게임이야. 게임이라고 썼어. 그러면은 자, 이건 어떤 게임이 돼야 돼? 흥분을 느끼는 게임이 아니야. 사람이 느껴야 되니까. 흥분을 전달하는 게임밖에 될 수가 없는 거야. 수식받는 명사가 게임이라는 사물이기 때문에 그러하다. 됐어요? 지금 감정 분사 아주 깔끔하게 정리했죠? 그럼 네가 할 일이 뭐냐면 감정을 담는 그런 분사들 있지. 그거 다 알고 있으면 되는 거야. 몇 개 없어요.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리를 해서 여기다가 띄워줄게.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거의 뭐 다 끝났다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분사를 마치겠습니다. 분사 뒤에 이어서는 분사 구문 시작합니다. 분사 구문도 내신 아주 중요하죠. 해석도 아주 중요하고 잘 봐야 합니다. 일단 빠이로.